어제 쓴 이력서는 찢어버려라. 제가 늘 강조하는 겁니다. 회사에 내는 이력서는 취직하려고 아쉬워서 쓰는 이력서지만 내가 내 이력서를, 내가 관리하는 이력서를 별도로 써두고 수시로 확인하고 점검해 보라는 겁니다. 어제 쓴 이력서를 매일매일 찢어버리면서 다시 업데이트하고 업그레이드 하라는 거죠. 자기소개서나 이력서를 다시 보고 다시 볼 때마다 고치고 싶은 게 있고 넣고 싶은 게 있고 빼고 싶은 게 있습니다. 후배나 선배한테, 친구한테 이력서를 보여주세요. 아예 이력서 쓰는 모임을 만들어요. 거기서 이력서를 쓰는 법을 배우고 이력서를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을 서로 토론하는 겁니다. 제가 신입사원 뽑을 때 이력서를 받아서 평가를 해보고 자기소개서를 읽어봤습니다. 단어도 이상한 단어가 있고 문장도 맞지 않고 틀린 글자가 있었습니다. 아, 이 친구가 인공지능 챗 지피티를 활용해서 이력서를 썼구나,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물론 인공지능이나 챗 지피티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은 내가 다듬어야 된다는 거죠. God is in the detail. 신은 디테일에 있다. 바로 그겁니다. 한 글자도 틀리면 안 되고 한 문장도 어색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제가 요즘 보면 신문 사설이나 칼럼을 읽다 보면 어색한 문장도 참 많아요. 아, 현대인들이 깊이 있는 책을 읽지 않아서 문해력이 떨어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력서를 쓰면서 자기소개서를 쓰면서 냉정하게 분석을 하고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documentation, 그걸 한번 해보라는 거죠. 제가 입사 지원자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받았는데 자기소개서 토익 점수는 팔백이십 점, 이력서의 토익 점수는 육백이십 점 이렇게 써 있는 겁니다. 야, 이거 왜 틀리지? 같은 사람 건데 어떤 게 맞지? 궁금했습니다. 알고 보니까 글자가 하나가 틀린 겁니다. 육백이십 점이 아니라 팔백이십 점이 맞는 거죠. 그래서 면접 보면서 물어본 적이 있습니다. 왜 자기소개서와 이력서의 내용이 틀린가? 알고 보니까 그거를 써놓고 비교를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자기소개서와 이력서를 써놓고 한번 비교해 볼 필요도 있죠. 기간이 맞는지 문장이 맞는지 정말 내가 솔직하게 정성 들여서 썼는지 한번 보라는 겁니다. 회사에 제출하는 프레젠테이션 자료나, 자료나 사업계획서나 제안서는 아주 철저하게 잘 쓰면서 왜 내가 정작 나를 위해서 제출하는 자료나 내가 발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자료에 관련된 책은 왜 자세히 보지 않는가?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처음에 썼던 책이 어제 쓴 이력서는 찢어버려라.
이런 책이었습니다. 여기에 이력서 쓰는 법, 면접 보는 법들이 나와 있는데, 물론 지금은 이 책이 시중에는 없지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수시로 틈날 때, 한가할 때, 외로울 때, 괴로울 때 이력서를 꺼내놓고 자세히 읽어보고 고쳐보라는 겁니다. 저도 일 년에 서너 번 이력서를 고치고 또 수정하고 자기소개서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도 강의를 요청해주는 회사에 약력을 보내거나 이력서를 보낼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제가 강의한 경력이라든가 책을 쓰고 번역한 경력을 추가하고 뺄 게 있고 넣을 게 있고 그 회사에 특별히 잘 써서 어, 특별하게 제안할 내용도 있고 하므로 회사에 맞게끔 이력서도 그때그때 고쳐가면서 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필수입니다. 왜? 나를 보여주는 보고서잖아요. 제안서잖아요. 정작 내가 나를 위해서 쓰는 자료나 보고서, 제안서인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는 수시로 업데이트하면서 어제 쓴 이력서는 폐기시키면서 최신의 것으로 만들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남을 위한 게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한 것입니다. 거기에 글 쓰는 문장력도 나오고 단어도 나오고 품격 있는 글의 솜씨가 나타나는 겁니다. 당신의 쓴 글이 다른 사람의 시간과 돈을 아깝지 않게 하라. 말과 글의 무게를 저울에 달아보라. 당신의 이력서의 무게는 몇 킬로인가? 한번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